연어 오차즈케입니다. 다 넣을 거예요, 오늘은. 우리 집에서 자면 무조건 이거 먹고 싶어요. 오케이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만들 거는 오차즈케입니다. 일본 음식인데요. 저는 입맛 없을 때, 해장하고 싶을 때, 사실 해장으로 가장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항상 저희 지인들이 또 먹고 싶다면 이제 많이 찾습니다. 일단 그럼 제가 재료 하나씩 다 드릴게요. 밥을 미리 만들어 놨고, 우메보시. 저는 또 우메보시는 꿀에 절인 걸 좋아해요. 살짝 이렇게 단맛이 도는 걸 좋아해갖고 와사비, 그리고 레몬도 필요하고요. 연어. 사실 원래 이 정도 하나에 들어가지 않고 한 반 개만 들어가는데 제가 아직 사실 오늘 아침에 요거트랑 과일 먹고 나서 아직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필라테스도 하고 왔기 때문에 그냥 다 넣을 거예요, 오늘은. 그리고 네, 마차, green tea, 후리카케. 이 후리카케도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소금도 필요해요. 저는 핑크 Himalayan salt를 씁니다. 이게 더 미네랄도 되게 많고 뭐 몸에 좋다고 해서 일단 뚝배기 안에 제가 녹차물을 우려낼 거예요. 녹차물을 우려내고 레몬 앞뒤로, 네, 소금도 하고 반만 잘라야겠다. 그리고 파슬리도 그냥 샤샤샤 샤샤샤 레몬이랑 같이 해서 그 비린내 같은 느낌을 살짝 잡아주고, 네, 소금도 하고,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는 이렇게 계속 요리하는 내내 이렇게 녹차물을 우려내고 있을 겁니다. 바로 다음은 올리브 오일. 저는 그렇게 센 불 하는 걸 안 좋아하거든요. 너무 세면 빨리 타버리기 때문에. 보이죠? 조금씩 익히는 게. Time to flip!
Got to find a way
완성.
if you wanna go. Got to find a If you want to go,
이제 이 녹차를 버려도 됩니다.
there ain't nobody gonna do it for you. Got to find your own.
한 스푼! 후후!
Got to hit your heart
다음은 밥입니다. 쿵!
if you want to love.
쿵당. 원래 여러분이 먹는 만큼의 밥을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Got to hit your heart
연어를 넣을 거예요.
if you want to love.
이게 연어에서 나오는 기름이 있는데 이게 생각 외로 이게 되게 맛에 좀 더 뭔가를 이렇게 입혀주는 게 있습니다.
There ain't nobody gonna do it for you. Got to find your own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연어. 오, 연어 엄청 많아. 원래 저 정도 아닌데 지금 제가 한 두 명의 연어를 지금 다 넣었어요. 그리고 우메보시입니다. 저는 너무 좋아해서 두 개를 넣을 겁니다. 두 개! 와사비도 저는 많이 넣을 거예요. 우쿠. 이제 여기선요, 케바케인데 저는 이 후리카케에 넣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이 후리카케를 넣을 겁니다. 후리카케! 헉! 와사비 가리면 안 됐었는데. 잠깐만, 비주얼 다시 살려보자. 엄청 살리려고 노력 중이야. 마무리입니다. 보기보다 맛있어요. 진심입니다. 진짜 맛있어요. 네, 일단 이제서야 우메보시 다 찢을게요. 이렇게 해서 보이려나? 이렇게 잘질이 이렇게 다 이렇게 찢어놔요. 안에 씨 있는 것도 조심하고요. 그리고 연어도 다 이렇게 다 부시고, 그리고 와사비도 다 푸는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. 아니면 이제 나중에 먹다 보면 갑자기 와사비가 팍 오면 되게 막 슬프잖아요. 좀 비주얼은 별론데 진심 맛은 있어요. 정말 제 지인들이 이거 너무 맛있어서 우리 집에서 자면 무조건 이거 먹고 싶어해요. 저는 이제 젓갈을 좋아해서 김치도 괜찮습니다. 이게 오늘 제대로 된 첫 끼예요. 어쩌다 보니. 정말 이 맛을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연어를 굽다 보니 기름도 나오고 와사비 맛도 살짝 나고 우메보시 때문에 뭔가 시큼한 달달한 맛도 나고 되게 근데 또 속에 무리도 안 가고 그래서 해장용으로도 괜찮고 그리고 또 딱 봐도 살찌는 게 별로 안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되게 부담감 있는 해장 음식이 아닙니다. 그래서 추천합니다. 흰밥이었으면 더 비주얼이 더 나았으려나?
There's a pace here that I'm still not quite familiar with. There's a noise coming from the fridge and a mess that isn't mine. There's a broken chair that I've been sitting on lately.
왜?
Feels high, feels so low sometimes.
무슨 일이야? 응? 왜?
There's a beautiful porch with parts dropping from the ceiling. There's a man enjoying his loneliness as I am sipping. And my body's still, but my open eyes are looking.
종지 다 먹었고 clear 했습니다. 그냥 만약에 지금 비주얼이 믿음이 안 가면 뭐 그냥 뭔가 좀 심심한 날에 그냥 한번 저거 그때 그거 봤던 그 좀 특이하게 생겼던 그 연어 요리를 한번 그냥 먹어볼까? 그럴 때 한번 그냥 만들어 봐요. 생각보다 되게 맛있을 겁니다. 추천합니다. 네, 코리표 요리 오차즈케였습니다. 바이바이.
There are footsteps that are loud, they step on my sleeping.
만약에 맛있었으면 구독해주세요. 혹은 좋아요.
I feel flooded and I'm trying to breathe in.
좋아요. 좋아요.
But as we drive, it all just slides. Nothing quite relieves my mind like no.